무기가, 아, 얘도, 와. 이 무기 뭐야? 와, 물공에 물댐 붙어있고. 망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온 서버의 이백이십사 페파 유리님이시고요. 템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이분도 올레전이었어요? 문장도 네 개나 붙어있고요. 와, 일반 경쟁 있죠? 요거. 이거 하이퍼 스탯에서 제외를 시키셨습니다. 일단은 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칭호랑 싸전기 없이 경증 이백오십을 맞추신 겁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일단 뚝배기입니다. 이게 모자가 오십이 점 일 퍼센트예요. 문장도 붙어있는 이 뚝배기입니다. 상의에도 오 점 육 퍼센트가 붙어있어요. 이 영환불로. 장갑에도, 이야, 장갑에 구 점 이 퍼센트가 이렇게 붙어있고요. 다음 하의에도 오 점 오 퍼센트, 신발에도 여기 오 퍼센트가 붙어있고요. 경증 사십일 점 오 퍼센트 벨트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도미, 도미를 이렇게 구성까지 찍으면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풀강을 찍으면 이게 삼십 퍼센트였나요? 그렇게 올라갑니다. 장비 연마를 보면 맞죠? 네, 삼십 퍼센트가 되고 물댐 마댐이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어, 잠깐만. 파편이 하나가 있는데요? 단 한 방의 기회 들어갑니다. 고! 눌렀고요. 일단 눌렀습니다. 네, 강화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저거, 저 아이템이 아카이럼을 잡으면 나오는 건데 더럽게 안 나옵니다. 더럽게 안 나오는 건데 사지도 못하고 그런 아이템인데 일 퍼센트예요. 네. 실패. 어림도 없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어, 갑시다. 보무가 위루타인데 위아카 작을 해달라고 하시네요. 이걸 밀어버리신다는 얘기인가요? 위대한 피해를 최댐이 붙어있는 이거를 위아카로 그냥 뒤집어 씌우신다는 이런 생각이신 거예요?
그냥 팔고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잠깐만, 무기가, 아, 얘도, 와. 이 무기 뭐야? 와, 물공에 물댐 붙어있고, 물댐 세 줄 그곱에 위아카 최댐이네. 아, 매물이 없다고? 아, 이 보조무기조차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에다가 위아카를 그냥 바로 바르신다, 이런 거 같네요. 위아카 일곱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본주님께서 원하시는 옵션은 최대 데미지라고 합니다. 최데미 일 순위고요. 이 순위는 최종. 최종은 조금 고민해본다고 하시네요. 하, 갑니다. 아, 이걸 밀어버리는 게 맞는 건가 싶긴 한데 갑니다. 그래도 한 방에 뜰 수도 있는 거예요. 치킨 한 일곱 마리 되나요? 일곱 마리가 넘어가나? 이거 하나에 치킨 막 그 정도 됩니다. 그 정도로 비싼 소울이거든요. 쓰리, 투, 원. 뭐라고요? 잔망 뾰로롱 눌렀습니다. 아, 최댐을 밀어버렸어요. 제발! 한 방에 끝내자! 아, 퍼센트야. 아. 아, 오 점 칠이면 최종이네, 이거. 그죠? 그래도 최종. 아, 좀 아쉽기는 한데, 무기 하나, 보조 무기 하나, 그 다음에 어깨는 여기 매그너스가 최댐이에요. 최댐이라서 안 건드리시는 것 같고, 벨트가 위아카인데 최종. 이렇게 해서 요거 세 개가 있는데 위아카로 이것까지 아카이럼을 바르게 되면 위아카 소울로 네 개, 네, 사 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갑니다. 모짱이 한번 더 킬게요. 어, 이제 이 말이 적용이 될 겁니다. 왜냐? 망토에는 첫트니까. 본주님 미리 축하드립니다. 뾰로롱.
매그 최종을 밀어버렸고요. 투, 원. 제발 퍼센트 말고 숫자. 딱 두 개만에 아이템 두 개 그냥 종결 내버립시다. 과연. 제발! 아, 또 퍼센트다. 아. 아. 수치 확인합니다. 아, 경증인가? 맥스 피버 확률 이건가? 아. 아, 뜨던지 말던지 그 전략으로 가자고요? 아, 그럴까? <laughs> 아주님도, 네, 응원 감사드립니다. 갈게요. 하, 제발. 바로 누릅니다, 여러분들. 잔망 본주님, 최댐 축하드립니다. 고. 누르지 않았나? 누르지 않았어요? 아, 빡치게 하네, 이거. 갑니다. 제발. 예. 아, 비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네, 추워서 그렇습니다. 요즘 날이 좀 춥잖아요, 그죠? 여기선 떠줘야 된다. 잔망. 뾰로롱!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위매그에서 위아카 최종으로 오른 거잖아요. 그쵸? 현재 위아카가 세 개가 남아있고요. 이건 솔직히 멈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페파 최종이 안 좋은 게 아니긴 한데라고. 디스차지가 맥이 안 떠서 최종으로 딜을 높일 수 있어서 나쁘지 않긴 하다. 이건 본주님 의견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위아카를 네 개를 사용을 했고요. 남은 게 위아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근데 지금 솔직히 바를 데가 없습니다. 바를 데가 아무 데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저, 종망고라고요. <laughs> 조, 종망고요? 진짜 어떻게 그렇게 이름을 잘 지을까? 아니 뭐 학원 다니나 봐 진짜로. 네네. 스탑할게요 라고 하십니다. 네, 아, 아주 좋은 선택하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매물을 조금 더 모아가지고 위매그를 네, 밀어버리신다고. 아, 그렇다고 합니다. 어, 너무 무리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코어 강화 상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티밋 블래스트 이십오 레벨, 가이디드 에로우 이십오 레벨, 쓸컴뱃이 풀강이고요. 올릴게요. 저는 제 맘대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성 무기고요. 영환불로 물공 한 줄, 물댐 한 줄이 발려 있습니다. 이게 거의 뭐 최상이죠. 물공, 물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교환 가능하진 않지만 삼십일 성 무기라서 네, 충분히 이렇게 올릴만 했고요. 그 다음에 잠재도 물댐 세 줄 그곱입니다. 레전 오브로. 위아카 최댐입니다. 다음 보조무기. 제가 오늘 띄운 물댐 세 줄 그곱에다가 위아카 최종. 제가 이거를 띄웠죠. 이 소울을. 그 다음에 뚝배기. 강대한 문장이 붙어있는 뚝배기입니다. 물공 이렇게 추가가 되고 최댐도 추가가 돼요. 그 다음에 상의. 네, 최댐 신성한 문장이라 마공이네요. 아쉽게도. 네, 그래도 문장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고요. 네, 장갑 보공 세 줄 그곱입니다. 그 다음에 어깨 위매그 최댐이고요. 세 줄 그곱입니다. 네, 물댐 세 줄 그곱. 그 다음에 위아카 최종 이 벨트. 네, 그 다음에 압도의 문장 붙어있는 벨트입니다. 보공 세 줄 그곱이네요. 여기도 보공 삼 퍼가 붙어있고요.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위아카 최종, 네, 아까 띄운 위아카 최종 망토입니다. 원래는 위메그 최종 망토였어요. 그 다음에 압도의 문장, 여기도 압도의 문장이 붙어있네요. 최댐, 보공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에이치피 세 줄이고요. 도미가 구성이나 되고요. 고기아니피아가 칠 성, 금반지가 오 성, 실블링 풀강, 에픽 반지가 오 성입니다. 반지들도 다 높네요. 카오스 영생의 돌에 일반, 어, 강환불이네요. 강환불로 한 줄이 붙어있고, 이런 거는 그냥 일반 환불 붙여갖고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거기 물공 두 줄 붙는 게 훨씬 더 높아요. 그 다음에 마라벨 오 셋 끼고 계시고요. 펫은 자석 펫, 하이퍼스탯 최종 마스터, 최댐 마스터고요. 물댐 사 레벨 찍어 놓으셨고, 파경 마스터입니다. 그리고 추가 피해도 마스터 해두신 상태입니다. 에스에스에스 세 개, 에스에스 등급 두 개입니다. 유니온 아, 보여드렸죠 아까? 그랜드 마스터. 최대 데미지가 현재 삼천구백십일만이에요. 페파로 갑니다. 와, 딜 봐봐. 시작부터 저거를 좀 갈겼어야 됐는데.
매력있는 프리님 슈퍼채팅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프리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laughs> 아하. 안 돼! 아니!
잠깐만요. <laughs> 이게 맞아? 실화야, 이거? 아니, 본주님 이거 닉, 닉네임이, 예. 이 닉네임 따라가는 거야? 뭐야, 이거? 이렇게 유리 같아. 네, 사실은 제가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 원래 이렇게 끝낼 게 아닌데, 네. <laughs> 네, 두 번째는 그냥 일부러 뛰어든 것 같다고요? <laughs> 아, 뭐야, 어. 네, 공반 때는 여기 일 차 스킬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네, 무적기. 아, 이게 자꾸 안 맞네. 아, 아, 조졌다. 아, 아, 왜 안 바뀌었어, 이거? 네, 이게 딜이 좀 딸려요, 여러분들. 원래 이걸로 쓰면 안 되는데. 아, 실수가 많네요, 되게. 와, 아슬아슬했다.
네, 힐라 잡기 전에 결속 드릴게요 라고. 아유, 네, 감사드립니다. 힐라는 진짜, 예, 개순삭 될 거예요. 결속까지 주신다면은, 네, 거기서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시원해요. 공무 피하고 아스트라. 아, 이놈의 후딜 좀 줄여주지, 이거. 와, 근데 세다, 확실히. 이야, 사 분대 컷이야? 어, 뭐야? 아니, 이걸로 때렸잖아요. 왜 죽었지, 방금? 네, 이렇게 하드 아카이럼 마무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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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 참나. 마무리가 됩니다. 잘가. 와, 극딜 봐. 요걸로 이렇게 살짝 묻혀주고 다시 딜.
네, 공반일 때는 요 스킬로 잡아주면 됩니다. 일 차 스킬이죠, 이게. 이게 강화가 돼가지고 세요. 페파가 직접 쓰면은. 그러다가 이제 공반 풀리면 다시 이걸로 합쳐서 딜을 해주고, 이러다 보면은 극딜기가 돌죠? 또 조져주고, 이거 끝나면 다시 바꿔서 이걸로 때려주고, 요런 식입니다. 이제 곧 흡혈 오죠? 그렇지. 이분은 그냥 세가지고 트랜지션 그거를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디버프 묻히는 거. 네, 요렇게 신라가 끝이 납니다. 잘가! 디피엠 구백육십칠억 나왔고요. 공략 시간 일 분 십칠 초 나왔습니다. 다음 하드 아카이럼 디피엠이 칠백사십이억. 와, 세다 진짜 확실히. 어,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매그너스입니다. 제가 똥꼬쇼 했던 그 매그너스 디피엠이 육백삼십구억. 그렇게 해도 육백삼십구억 나왔어요. 오늘 미아카 네 개를 써서 최종 두 개를, 미아카 최종 두 개를 뽑아드렸고, 군단장 세 개 다 가봤는데, 예, 덕분에 좋은 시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